미래에 대한 두려움, 로이드 존스의 책에서 발췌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왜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고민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질을 말해야 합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서로 다르게 태어났습니다. 우리 중 단 한 사람도 동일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특별한 성격들, 덕, 실패, 연약성, 그리고 단점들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의중에 두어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구원과 개종 후에도 그전의 그와 본질적으로 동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기질과 기본적인 성격에 있어서 베드로는 역시 베드로요, 요한은 요한 그대로입니다. 이것은 자연과 창조 속에 존재하는 다양성과 같습니다. 꽃들을 보십시오. 그 어느 것도 동일한 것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솜씨를 전시하신 기본적인 조화 안에서의 다양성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질적으로 신경질적이며 걱정이 많으며 놀라기를 잘합니다. 이 사실은 자연적으로 그들을 침체시키도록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 주장이 좌절될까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저는 복음을 좋아합니다. 저는 내 죄가 용서되어진 것을 믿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실패할까 두렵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그들에게 어떤 특별한 일을 두려워하냐고 묻는다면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일반적인 두려움, 미래와 앞으로 일어날지도 모를 일에 대한 걱정, 그들이 고생당하기 위하여 부름받았을지도 모를 사명에 대한 걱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영적 침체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기인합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고 디모데는 앞으로 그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인가를 걱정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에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네가 우리 주의 증거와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좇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우리에게 문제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그런 상태를 극복할 수 있느냐입니다. 정당한 성전지명과 마비된 성전지명 사이의 구분선을 어디에다 그을 것인가를 정확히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래에 대하여 생각하여야 한다는 것은 정당합니다. 미래에 대하여 전혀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매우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항상 우리에게 경성시키는 바는 미래에 대하여 걱정하는 것에 대해서입니다. 그의 일의 마지막 결과를 의문시하고 걱정하는 것으로 그의 시간을 허송하지 않아야 합니다. 주된 해결책은 선을 정확히 긋는 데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생각은 정당한 점까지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 점을 넘어서게 되면 그것은 걱정과 근심으로 화하여 마침내는 마비되어 절룩거리게 됩니다. 이 두려움의 희생물이 되는 사람들의 불행은 그들이 미래에 의해 지배당하고 그 생각에 의해 위압되는 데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침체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그들은 알지 못하는 미래에 의하여 완전히 다스림을 받고 정복당해 있습니다. 그것은 항상 잘못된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에 대하여 계속하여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여러분이 미래를 내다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고 바로 이어 사물들을 상상하기를 시작하여 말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 그 다음에는 여러분의 상상에 자신을 쏠리게 합니다. 여러분은 그것에 사로잡히지 맙시다. 여러분이 하여야 할 일은 여러분 자신을 굳게 붙잡아 자신을 일으켜 세우고 자신을 부리듯하게 하며 자신의 몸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며 자신에게 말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바울이 설명하는 바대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어떤 것들을 상기시켜 주어야 합니다. 바울이 실제적으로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가장 큰 일은 이것입니다. 디모데야, 너는 네 자신과 생명에 대하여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너는 마치 아직도 보통 사람인 양 모든 일을 행하고 있다. 그러나 디모데야, 너는 보통 사람이 아니다. 너는 기독교인이다. 너는 중생한 자이다. 하나님의 영이 네 속에 계신다. 그러나 너는 마치 내가 믿기 전의 사람처럼, 보통 사람처럼 이 모든 일을 대처하고 있다. 중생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의 사람들이 미래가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점령하도록 부추깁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진 위대한 소명과 엄청난 과업에 우리의 연약함과 힘의 부족을 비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치 우리가 중생전의 사람인 양 풀이 죽고 맙니다. 바울은 이제 디모데에게 하여야 할 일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기억하는 일이요, 또한 그것 때문에 생에 대한 전체적인 전망과 미래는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인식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고난을 새로운 각도에서 생각하여야 합니다. 우리 모든 것을 새로운 방법으로 대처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이 모든 것에 대처할 방법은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우리 자신에게 상기시켜 주는 것입니다. 미래는 고귀한 소명이 있습니다. 핍박이 있습니다. 반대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원수도 있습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연약하다는 것 역시 고백합니다. 저는 필요한 능력과 성향이 결핍되어 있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성령을 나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이것을 말하는 순간 모든 전망은 변하였습니다. 그는 자신만을 생각하여서도 혹은 그의 상황만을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연약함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영의 능력을 생각하십시오. 우리는 기질들에 의해 지배되는 기독교인들은 절대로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에 의하여 지배되어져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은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모시는 순간 성령님은 기질을 포함한 모든 것을 지배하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기질을 통하여 여러분 자신의 독특한 방법대로 일할 수 있도록 가능하게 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구속의 기적입니다. 기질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기질은 더 이상 지배하지 않습니다. 성령님이 지배하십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라 능력의 영을 주셨습니다. 죽은 것을 두려워했던 베드로와 같은 사람에게서도 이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그 두려움 때문에 그의 주님을 부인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서 그 후의 글을 보십시오. 성령의 능력이 그에게 임하자 그는 죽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는 어떤 권세 앞에서도 담대히 설 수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누구에게도 대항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교회사의 오랜 역사를 통하여 가장 영광스러운 일들 중 하나입니다.
이와 같은 일은 아직도 계속하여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읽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연약한 여인들이나 소녀들, 심지어 작은 어린아이들까지 그리스도를 위하여 영광스럽게 죽어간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힘으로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능력의 영이 주어졌습니다. 이 두려워하는 영의 중요한 원인은 결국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자아, 자기사랑, 자기관심, 자기보호입니다. 이 문제의 본질은 이 두려움의 사람들이 실제로 너무나 자아에 집착하는 것임을 여러분은 인식하셨습니까? 그들은 항상 자신에게 눈을 돌려 자신을 살피고 자신에게만 관심을 가지는 자들입니다. 자아를 벗어나는 유일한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아를 생각할 시간이 없을 정도로 다른 사람이나 사물에 몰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영은 그것을 가능케 해주십니다. 그는 능력의 영이실 뿐 아니라 사랑의 영도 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창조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비참한 피조물인 우리를 위하여 구속의 길을 만들어주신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이 영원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항상 보살피셨고 구원의 길을 계획하셨으며 자기 독생자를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에 대하여 여러분 스스로에게 말하여 주십시오. 계속하여 아들의 사랑의 그 넓이와 깊이와 길이와 높이를 생각하십시오. 계속하여 지각에 뛰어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도록 하십시오. 하늘의 보좌와 영원 영광을 내어 놓으시고 갓난아이로 태어나시고 목수로 일하시고 자신을 대항하는 죄인들의 반대를 인내하신 그를 생각하십시오. 그의 거룩한 얼굴은 사람들에게 침뱉음을 당하시고 그의 이마는 그들이 가시관을 눌러 씌우고 그의 손과 발에는 망치로 못을 박도록 자신을 내어주신 그를 생각하십시오. 거기에서 그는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그는 지금 거기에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거기에서 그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용서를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말입니다. 그의 사랑을 생각하십시오. 그 다음에는 형제의 사랑입니다. 다른 사람들, 그들의 필요, 그들의 관심에 대하여 생각하십시오. 바울은 말합니다. 사람들을 생각하라. 자신들의 죄로 인하여 멸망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라. 너 자신을 잊어라. 버림받은 자들을 위하여 사랑을 기경하라. 동시에 형제를 사랑하라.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가장 고상한 운동인 이 복되고 영광스러운 복음을 위한 사랑을 교화시켜라. 내 자신을 위하여 이것을 미루어라. 마지막으로 근신하는 마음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여러분은 주님께서 제자를 전도하러 내보내실 때 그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무엇을 말할 것을 주시리니 너희는 공회에 넘겨질 것이다. 그들은 너희의 말에서 너희를 책잡으려고 갖은 수단을 다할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때에 우리가 무슨 말을 할 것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무엇을 말할 것인가를 알지 못하여 흥분되거나 놀라지 않을 것이다. 바로 그 시간에 무슨 말을 할 것을 주실 것이다. 지혜의 영과 근신하는 마음의 영.
그는 여러분을 뱀처럼 지혜롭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원수에게 절대적으로 진실한 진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걱정하지 말라. 그리스도는 말씀하십니다. 그때 무슨 말을 할 것을 우리에게 줄 것입니다. 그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는 여러분에게 무엇을 말할 것을, 필요하다면 여러분을 자제하도록 하기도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는 능력과 사랑과 근신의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미래에 대한 소심한 두려움으로 인하여 특별히 영적 침체의 경향을 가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름과 사도 바울의 권면하는 말씀 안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실제가 무엇인가를 자신에게 말하시고 상기시켜 주십시오. 미래에 대한 생각이 여러분을 사로잡도록 하는 대신에 여러분이 누구이며 어떤 자인가를, 또한 여러분 안에 계신 영이 어떤 분이신 것을 자신에게 말하며 자신에게 상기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성령님의 성격을 여러분 자신에게 상기시키면 여러분은 두려움 없이 미래를 준비하게 되며 현재를 살아가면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려는 단 한 가지 욕망 앞을 향하여 굳건히 전진하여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